안녕하세요. 썰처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썰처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오십 대를 바라보는 여자입니다. 이십 대에 결혼을 하면서 동시에 일을 그만뒀습니다. 그리고 전업주부의 삶을 살아갔죠. 사회생활을 하지 않고 집에서 살림만 하다 보니 시가족은 점점 저를 능력 없는 사람으로 대하기 시작했습니다. 명절이며 제사 있는 날엔 주축이 되어 준비를 해야 했고 시부모님께서 하시는 가게에 일손이 부족할 때면 저를 불러 일을 시키셨습니다. 시부모님은 동네 시장에서 족발집을 운영했습니다. 남편은 어린 시절부터 족발 삶은 고기 냄새가 진동하여 친구들한테도 놀림을 많이 당해 족발을 먹지도 않는다고 늘 이야기했습니다. 오랜 세월을 장사꾼으로 살다 보니 몸도 성한 곳이 없고 성격 또한 억척스러운 분들이셨습니다. 칠 년 전 아버님이 갑자기 돌아가시게 되면서 홀로 남은 어머님은 건강도 급격히 안 좋아지고 가게 처분 이야기까지 나오게 되었습니다. 어머님은 일생을 가게에 헌신하신 분이기에 선뜻 가게를 내놓으려고 하지 않으셨습니다. 내심 자식 중 한 사람이 물려받기를 원하셨죠. 가족들이 오랜만에 모여 이야기를 하는데 어머님께서는 나는 내 자식들 중 한 놈이라도 족발집을 넘겨받았으면 한다. 너희 아버지랑 내가 너네 먹여 살리겠다고 열심히 한 가게인데 선뜻 팔지 못하겠구나. 너네 중에 물려받아서 운영할 사람 정말 없니? 라고 물었고 남편은 엄마, 그냥 이거 팔아서 노후에 쓰고 나머지는 우리 형제 나눠 갖는 거 어때요? 라고 말했습니다. 어머니는 너희 아버지랑 내가 일군 건데 그걸 쉽게 어찌 파냐. 절대 나는 못 판다. 내 눈에 흙이 들어가도 족발집은 절대 못 팔아. 너네 중가게 운영하면 가게 명의는 바꿔줄 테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남편과 형제들은 음식 준비부터 직원 및 손님 관리까지 어렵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더욱이 냄새나고 시장에서 일하는 걸 없어 보인다 생각해서 누구 하나 족발집을 운영하겠다고 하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가족 모임이 지난 이 주 후 어머니께서는 일손이 부족하다는 핑계로 집에 있던 저를 허구한 날 가게로 부르시기 시작하셨습니다. 말이 도와달라는 것이지 아침부터 불러서 고기 삶는 법이며 시도 때도 없이 가르쳐주시고 집안 살림이다 가게 일이다 병행하려니 저도 힘이 붙였습니다. 그러다 몇 개월 뒤 어머님이 갑자기 뇌졸중으로 쓰러지게 되면서 하루아침에 족발집은 문을 닫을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다행히 어머니의 초기 발견으로 금방 호전될 수 있었고 재활치료를 시작했습니다. 저를 불러 애미야, 너가 족발집 운영해보는 게 어떻니? 그나마 너가 가게를 제일 많이 도와줘서 일 돌아가는 건 잘 알잖니? 나는 너가 딱 적임자라고 생각한다. 너가 한다면 가게 명의도 너로 돌려주마. 도통 다른 애들은 관심도 없고 빨리 팔기를 원하는데 난 가게만 생각하면 마음이 아프다. 어머니의 제안에 너무 당황하여 어머니, 말씀은 이해가 되지만 애들 아빠도 족발 냄새면 기겁을 해서요. 저 혼자 결정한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애들 아빠랑도 상의해볼게요. 어머니는 저에게 낡은 공책 한 권을 함께 주시면서 잘 생각해보라고 하셨습니다. 집에 가서 공책을 열어보니 족발 레시피와 가게 거래처 연락처들이 적혀 있었습니다.
가볍지 않은 마음으로 남편을 만나 이야기를 하는데 엄마가 당신한테 가게 운영해보라고 했다고? 그럼 집안 살림은 누가 해? 그리고 당신이 잘할 수나 있겠어? 나는 어릴 때부터 하도 맡아본 냄새라서 절대 못 도와줘. 할 거면 당신 혼자서 해. 나한테 도움받을 생각은 하지도 말고. 남편은 부모님이 일평생을 헌신한 족발집은 물려받을 생각은 하지도 않고 냄새난다며 자기는 절대 못한다고 혼자 어떻게 할 것이냐면서 비아냥거렸습니다. 남편의 말에 오히려 오기가 생겼고 다음날 어머니께 가서 해보겠다 말씀드리고 명의 이전부터 빨리 해달라고 했습니다. 가게는 몇 달 쉬게 된 터라 엉망이 되었고 저는 하나부터 열까지 다시 새롭게 시작한다는 마음으로 재오픈을 마음먹고 진행했습니다. 늦게 시작한 사업이다 보니 누구보다 열심히 하려고 밤낮 가리지 않고 일을 했습니다. 퇴근 후 집에 올 때면 남편은 냄새난다며 씻기 전까지는 방에 들어오지도 말라고 잔소리를 했습니다. 하물며 방에 있던 옷들을 다른 방으로 옮겨 놓기까지 했습니다. 저는 너무 서러워서 샤워를 할 때마다 꼭 성공하겠다고 다짐을 했습니다. 어머니의 비밀 레시피를 참고하면서 계속 음식 개발은 했고 어느새 노력의 빛을 보는 순간이 다가왔습니다. 바로 동네 숨은 맛집을 방송하는 프로그램에서 연락이 왔고 방송 이후로 주문이 폭주하면서 매출은 급상승하게 되었습니다. 손님이 늘어나면서 가게 근처에 이 호점도 오픈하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가게 마감 시간쯤 재활치료를 마치신 어머님께서 방문하셨습니다. 어머님은 가게 매출 장부를 펼쳐보시더니 두 눈 동그랗게 뜨시면서 이게 진짜냐고 재차 물어보셨습니다. 그러면서 애미야, 그동안 수고 많았다. 내가 아픈 사이 너가 노력한 건 아는데 이제 가게에 나오지 말아라. 내가 이제 이렇게 몸도 팔팔하니 다시 가게 운영해보련다. 내가 없는 동안 잘했구나. 가게 명의는 내일쯤 가서 바꾸는 게 어떻니? 라고 말씀하셔서 저는 황당한 나머지 어머님, 무슨 말씀이세요? 그때 갑자기 가게 문 닫으면서 제가 다시 일으키려고 얼마나 노력한 줄 아세요? 저 밤낮으로 일에만 몰두했어요. 그래서 새로운 레시피들도 개발했고 지금 이렇게 가게 확장까지 하게 된 게 제 노력인데 갑자기 하루아침에 나오지 말라고 하시는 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세요? 아프실 때는 도와달라고 하시더니 다시 보니 아까우신가 봐요? 라며 어이없어 쏘아붙듯 이야기했습니다. 어머니는 그땐 얘들이 아무도 안 맞는다고 하니까 그나마 놀고 먹는 너한테 하라고 한 거지. 집에만 있다가 돈맛을 보니 너가 눈에 뵈는 게 없니? 이게 왜 너가 한 거냐? 내가 그동안 단골 손님들 모아둬서 기반이 잘 잡혀서 된 거지. 라고 소리치면서 말도 안 되는 억지를 부리셨습니다. 지금 어머님이 하시는 말씀은 도통 대화가 안 되는 말뿐이네요. 재활치료 하시면서 머리는 치료 안 받으셨나 봐요. 말도 안 되는 어거지 쓰지 마시고 여기 제 사업장이거든요. 나가주세요. 안 나가면 경찰 부를 거예요. 어머니는 그 자리에 있던 테이블이며 그릇들을 엉망진창으로 만드시곤 어디 신고할 테면 해봐.
망할 것, 어디서 저런 것이 들어와서 남의 재산 다 가져가려는지 괘씸한 것. 이러면서 가게 문을 쾅 닫고 나가셨습니다. 억척스러운 면모에 저도 놀라 부들부들 떨렸지만 족발집에 대한 애정이 커지면서 내 건 지켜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내 편인 줄 알았던 남편은 어머니한테 다시 족발집 들여 우리 부모님이 몇십 년을 하셨는데 당신은 양심도 없어 라며 어머님이랑 똑같은 말을 했습니다. 저의 노력한 레시피도 있었는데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구나 생각했고 그럴수록 저는 확고해져 갔습니다. 어머님이 다음 날도 방문하시어 결국 경찰에 영업방해로 신고하였습니다. 경찰까지는 부를 거라고 생각 못한 어머님은 제 머리채를 잡고 너 지금 이게 시어머니한테 할 짓이니? 동네 사람들 인연하는 꼴 좀 보세요. 라며 소리치기 시작했습니다. 머리까지 잡히니 정신이 번쩍였고 저도 같이 머리를 잡으며 말했습니다. 여긴 제 사업장이에요. 방해하면 누구라도 가만두지 않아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렇게 십여 분 동안 싸움이 계속되었고 사람들은 우리를 말리기 시작했습니다. 더 이상은 안 되겠다 생각했는지 경찰과 함께 어머님은 밖으로 나갔고 그날 이후 찾아오지 않았습니다. 남편놈은 가게 매출을 들었는지 평소 화내던 모습은 없어지고 상냥하게 저에게 말을 걸었습니다. 여보, 평소 사고 싶은 차가 있는데 한 대 뽑아주면 안 될까? 회사 생활 너무 힘들어. 스크린 골프장 하나 차려주면 내가 열심히 운영해볼게. 등등 정신 나간 소리를 하고 있더라고요. 며칠 뒤 돈 좀 달라는 남편놈에게 돈다발을 던지면서 그 돈 어머니가 지금까지 해오셨던 수고비랑 가게 보증금이야. 처음에 가게 팔려고 했을 때보다 훨씬 많은 돈이니까 그 돈 가지고 내 눈 앞에서 사라져. 라고 말했습니다. 남편은 잘못했다고 빌었지만 평소 저를 무시하고 냄새난다고 자기 근처에도 오지 말라고 하는 모습에 오래전 정내미가 떨어진 상태라서 제 인생에서 내쫓았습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긴 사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썰처녀에게 큰 힘이 됩니다.